왜 그래? 형아랑 놀고 싶은 거야? 아니면 아, 너 껌 달라고. 라떼 둥절이다. 라떼 껌 지키고 있는 거 아니지? 엄마가 줄까? 엄마가 줘? 나도 무서운데. 아, 저건 뭐야? 저건 뭐야? 저건 뭐야? 저건 뭐야? 자. <laughs> 설탕이 왜 저래? 그렇지. 다리. 반대편. 다리. 옳지. 쟤는 조금 좋아하지도 않으면서, 그치? <laughs> 우리 오늘 또 산책 못 나갈 것 같아. 어제도 비 오고 오늘도 비 오고 어떡해? 설탕이 산책 갈 거야? 산책 가고 싶어? 비가 너무 많이 와. 산책 가고 싶어? 산책할까? 아휴, 어떡하지? <laughs> 겠다. 설탕이 잡아야겠다.
라떼 더워. 빨리 털이 길어야 될 텐데. <clears throat> 설탕이? <laughs> 너네 둘이 갑자기 왜 이렇게 앉아있어? 설탕이는 코고 자고 일어났어.
응?
귀여워. 꼭 얼굴을 들고 먹어. 어우, 야무지게 먹네. 엄마 너 보면 왜 이렇게 웃겨? 아무것도 안 해도 웃겨? 더운데 한숨 자. 응? 이제 앞으로 계속 더워질 거야. 탕아, 들어간 거야, 안 들어간 거야? 들어가. 한숨 자. 형아 거 안 건드려? 먹고 싶어. 형아 거 못 건드려. 아유, 착해. 아이, 착해.
라떼 거 안 돼. 안 돼. 라떼 거잖아. 앉아. 넌 이미 하나 먹었잖아. 탕아, 앉아. 먹으면 안 돼. 이따가 라떼가 찾으면 어떡해. 이거 라떼 껌이지. 뗐을 때가 됐는데. 옳지. 어떡할 거야? 어떡할 거야? 안 먹을 수 있지? 참을 수 있지? 어휴, 착해. 어구, 착해. 라떼 형한텐 비밀이야. 엄마가 라떼는 따로 줘야겠다. 자. 이거 좋아. 귀여워. 착하다. 그래도. 아이, 귀여워. 그 라떼 건데? 그거 라떼 건데? <laughs> 아이고, 착해. 탕아, 먹어. 먹어, 괜찮아. 응, 아이고.